자, 이쪽에 도다리가 들어갔습니다. 여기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쩔템입니다. 자, 여기 서해안 의항 해수욕장이고요. 지금 도다리 낚시로 왔는데 도다리가 있네요. 자, 여기 잡은 도다리를 한 마리 넣어놨는데 얘가 지금 땅속으로 들어갔거든요. 자, 나와봐. 여기 있쥬? 자, 도다리가 모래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해! 보여줘. 짜잔! <laughs> 아이, 도다리 잘했어. 지렁이 먹어. 지렁이 먹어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도다리 쇼! <laughs> 자, 이 도다리 씨는 작아가지고 제가 보내드릴게요. 너무 작아요. 깻잎. 이야, 멋지다. 제가 잘 받아, 도다리 쇼. <laughs> 가. 안 가네. 아, 도다리 도망가지 않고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. 와! 야, 여기 들어갔거든요, 여기? 자, 이쪽에 도다리가 들어갔습니다. 여기. <laughs> 자, 도망가. 물 들어온다. 도망가. 그냥 숨습니다. <laughs> 수영이 안 되나? 알았다. 보내줄게, 일로와. 잘 가라.